엔진이 항상 째다가 게임이 이렇게 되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막나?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예, 대장님.
막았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 발업이 안 돼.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발업 됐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아니, 질러, 질러.
작전 준비 완료.
본진 질러 더 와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 본진 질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막기만 하면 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기만 하면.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제 빼야지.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템플러가 나와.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가자.
아, 내 깨지나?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내 깨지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막힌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대기 중. 가자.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계획 있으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좋았어.
계획 있으십니까?
자, 가자, 가자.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뭐랄까요?
대기 중.
호우, 그 정도쯤이야.
사령관님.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어우야, 다 담벼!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연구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어우야, 다 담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우야, 다 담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좋은 종족들이
아, 인지님이 항상 캐논 아끼다가 저그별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옵쇼를 항상 쏠리시네.
예. 문제 없습니다.
<laughs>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니, 커, 커세어로 히드라 봤으면 저그로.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근데 캐논이 너무 뒤쪽이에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쬐어요.
크로스게임, 크로스게임 언덕이잖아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아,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캐논 위치가
크로스게임에서 히드라쇼 아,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졌어요, 그거?
업그레이드 완료.
그러니까 캐논이 너무 뒤쪽에 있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히드라가 언덕에 다 올라와서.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약간 은비님 약간 새가슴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아, 방, 커, 커세어로 히드라 계속 나오는 거 봤으면 캐논 버리지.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 잘라 그랬는데 배치 끝내고 자야겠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작업 끝.
지면 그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이동.
작업 끝.
갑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기꺼이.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기꺼이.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풀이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뭐랄까요?
목표 설정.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입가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이동.
어와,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예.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확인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뭐랄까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도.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방어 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끼다가 이렇게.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골리앗 가도.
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뭐랄까요? 예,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 완료. 마누라 본부. 확인했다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시스템 작동 중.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말씀하시죠,
준비
부족합니다.
대장님.
음, 또
무선
끝났습니다.
정리했네요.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좋아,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통신 개시.
예.
무선 교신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있어요?
가동.
뭐랄까요?
기꺼이.
아씨.
무선 교신기
아,
말씀하시죠,
가동.
아군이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겁나 불리한데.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예.
목표 위치는
목표 확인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저 엄청 불리하긴 해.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이동.
뭐랄까요?
갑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아, 갑니다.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예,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아, 넥서스 터졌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이동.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이동. 전진 앞으로.
아이, 뭐해, 씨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 웅진이 내정지 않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아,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목표 위치는
아, 뭐,
부족합니다.
이동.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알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오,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골리앗 가도.
기꺼이. 이동.
어,
갑니다. 이동.
작전 준비 완료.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꺼이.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기꺼이.
수신 완료.
아이고.
확인 완료.
예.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뭐랄까요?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수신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아, 이게 졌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통신 개시.
아, 씨, zealot 세 번째 zealot이 나가서 씨발 그게 안 나갔어야 되는데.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아, 근데 두 캐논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거는 완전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목표 확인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그 첫 판도 캐논이 너무 뒤, 뒤쪽에
목표 설정.
통신 개시.
있어서
아, 이게 진짜
언덕 걸쳐서 지, 지었으면 막았을 텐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목표 설정. 기꺼이 갑니다.
골리앗 가도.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시즌 완전 망했네.
명령을 내리시죠. 예.
아, 이겼다, 씨.
그 정도쯤이야.
무선 교신.